네, 안녕하세요. 오월 십오일 수요일 매매 진행해 보겠습니다. 어제 매수가 많이 안 됐는데 지금 여기 계좌에 보이는 루멘스라는 종목, 네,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어제 시간 외에서 매수가 되었고요. 자, 루멘스는 오늘 좀 더 빠르게 대응해 보도록 하겠고, 계좌 내에 뭐 한 열한 종목이 있습니다. 음, 어제 매수가 생각보다 얼마 체결이 안 됐었고요. 자, 조건 검색식 등록해 놓고 또 매매 진행해 볼게요. 자, 이제 아홉 시 넘어가면서 오월 십오일장 출발했습니다. 오늘 시장은 뭐 보합권 근처에서 출발할 것으로 동시호가는 보였습니다. 미국 증시가 일부 반등했습니다만 국내 증시 어제 미리 조금 반등했던 것 같고요. 자, 중앙에너비스, 네, 지금 어제 손실이 조금 나던 종목인데 갭상승 출발하면서 본전권 들어왔습니다. 이 퍼센트보다 조금 더 높게 출발한 것 같고요. 자, 루멘스 오늘 또 살짝 올라갔죠. 어제 일단 종가보다 조금 더 싸게 잡혔기 때문에 수익권에 조금 더 올라가면 음, 정정 내놓은 것들이 있습니다. 이천이백사십 원, 이천이백오십 원 정정 사분의 일씩 내놨기 때문에 체결되는 거 한번 기다려 보겠고요. 어, 중앙에너비스 좀 더 올라갔네요. 오 퍼센트, 아, 사 퍼센트죠. 네, 팔천오백이십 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. 자, 살짝 수익권 접어들었고요. 광진윈텍, 네, 광진윈텍 제외 세미시스코, 뭐 엘엠에스 이런 거 다 보합권 근처라 뭐 빨간불 파란불 왔다 갔다 하면서 들어오는데 일단은 상승 출발한 종목이 조금 더 많이 보이고 있고요. 자, 코스피는 보합권, 자, 코스닥은 영 점 육 퍼센트 정도, 네, 상당히 강하게 출발했습니다. 자, 지금 종목들 서서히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루멘스 정정 내놓은 거 두 개 팔리고 이 퍼센트까지 도달하면서, 네, 물량 이제 사분의 일, 네, 백구십 주 정도, 한 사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. 네, 얼마 남아있지 않고요. 중앙에너비스는 이 퍼센트 도달한 이후에 사분의 일 정정. 자, 지금 유아이디도 올라오면서, 네, 유아이디 이 퍼센트 도달하고 있습니다. 아이컴포넌트도 지금 이 퍼센트, 네, 올라오고 있고요. 음, 전체적으로, 어, 오늘 코스닥 시장 강한 가운데 저희 종목들 초반까지도 상승하는 종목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, 어, 현재 계좌 수익 나고 있고요. 조금 더 올라와서 종목들 매도하면 좋겠습니다. 루멘스 좀만 더 올라오면 이제 사 퍼센트 도달해 줄 텐데 루멘스 물량 많지 않은 만큼 조금만 더 지켜보다가 마무리 짓겠고요. 자, 유아이디 이런 것도 엊그제 매수해서 조금 올라오는데 현재 초반 분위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중앙에너비스 마무리 지었고요. 나노메딕스 지금 이 퍼센트 올라왔습니다. 이 퍼센트 올라오고 조금 더 올라오면서 지금 한 삼 퍼센트 가까이 수익권 들어왔고요. 자, 와이제이엠 게임즈 지금 변동성 많이 보이고 있는데 뭐 크게 급등하진 못한 상황, 이 퍼센트 도달. 자, 유아이디는 사 퍼센트까지 올라와서, 음, 아주 일부만 매도 체결됐습니다.
그래서 오늘 뭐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, 어, 지금 약보합세 보이고 있고요. 코스닥이 좀 강합니다. 그래서 중소형주가 오늘 좀 강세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, 음, 저희 중소형주 많아서 그런지 초반 계좌 흐름 네, 양호한 편이고요. 자, 지금 이제 계좌 수익이 뭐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이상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제 약간 손실이 났던데 오늘 그래도 지금 수익이 조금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종목들 조금씩 네, 정리 계속해서 해 나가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오후 열두 시 십 분이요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 시장 상황 매우 좋고요. 코스닥이 이 퍼센트, 네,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퍼센트 내외에서 움직이고 있고, 저희는 뭐 디자인이나 로고스바이오 전량은 아니지만 네, 일부 정정 통해서 또 종목들 매도하고, 지금 계좌 보시면 아이컴포넌트나 엘엠에스 제외하고는 뭐 종목들 대체적으로 빨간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오늘 계좌도 좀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. 다만 저희 종목 비중 자체가 높지 않았고, 그 다음에 오늘 급등 막 이, 사, 육, 팔 퍼센트 이렇게 급등해준 종목이 없었기 때문에 자, 코스닥 지수만큼은 계좌 수익은 안 나고 있고요. 한 코스피 지수 정도, 네, 상승률 정도 저희 지금 계좌 수익 나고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, 일단은 뭐 종목들 어느 정도 줄여놨습니다. 그래서 오후 세 시까지 올라오는 종목 한두 종목 정도만 좀 추가적으로 대응해 보겠고요. 자, 오후 세 시부터 종가 베팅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보유 종목 중에 광진윈텍이란 종목이 한 오 퍼센트 정도 손실권에 들어가 있던 종목인데 지금 순간적으로 쭉 급등하면서 이, 사, 육 퍼센트까지 도달했고요. 자, 그 다음에, 음, 지금 마지막 물량 하나 남아있는데 고점 대비 쭉 밀려나네요. 그래서 사분의 일 물량은 네, 지금 계속해서 밀려나는데 매도해야 될 것 같고, 자, 유아이디랑 그 다음에 뭐 로고스바이오 이런 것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. 한 사분의 일 정도씩 남았기 때문에 두 종목도 되도록 오늘 마무리 지어 보겠고요. 광진윈텍 팔 퍼센트 도달 기다려 봤는데 네, 생각보다 좀 많이 밀려난 것이 아쉽습니다. 자, 시장 분위기 여전히 좋죠. 코스닥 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있고, 저희도 광진윈텍 올라오면서 네, 수익이 조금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넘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지수 상황 보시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승폭을 계속해서 키워나가고 있고요. 자, 칠백 선이 무너지기도 했었는데 뭐 지금 거의 칠백삼십 선에 근접할 정도로, 음, 반등을 세게 해주고 있습니다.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상승폭을 키우진 못하고 초반에 올라온 이후로 네, 계속해서 뭐 횡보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지금 엘엠에스가 올라오면서 이 퍼센트 도달했습니다. 오늘 장중에 거의 움직임 없다가 막판에 조금 올라오면서 또 이 퍼센트 들어왔고, 계좌 내에 여섯 종목 남아 있습니다. 여섯 종목 남아 있는데 음, 전부 또 지금 빨간색 불 들어와 있죠. 뭐 보합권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자, 오늘 계좌는 뭐 매도한 종목들 포함해서 뭐 수익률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코스피 지수에 비해서는 수익률 좋아 보이고요. 뭐 코스닥처럼 이 퍼센트씩 수익을 올리진 못했습니다. 지금 우리넷부터 이제 조건검색식 걸렸는데 오늘 한 열 종목 뭐 내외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열 종목 정도는 뭐 충분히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요. 자, 엘엠에스 좀 더 올라오면, 음, 정정으로 대응해 보겠고요. 또 지금 조건식이 빠르게 종목들 걸리는데 자, 매수 체결이 많이 될지 모르겠습니다. 시장이 강하기 때문에 저희가 시장가 대비해서 영 점 오 퍼센트 아래로 내고 있어서 좀 매수 체결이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매수 많이 되는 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오월 십오일 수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. 오늘 뭐 지수 코스피는 초반에 상승 이후로 계속 횡보하는 움직임 보여줬고요. 자, 코스닥은 막판까지도 상승세 계속 키워나갔습니다. 자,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수하면서 코스닥은 이 점 칠 퍼센트 강력한 반등 보여줬고 칠백삼십 선에 근접하는 모습 나왔습니다. 자, 저희 오늘 계좌 종목들 뭐 시장 강한 만큼 좋았고요. 일부 종목들 매도한 이후에 종가 베팅 조건 검색식에 총 열한 종목 걸렸는데 역시 예상했던 대로 시장이 강해서인지 매수 체결이 많이 되진 않았습니다. 액토즈 소프트부터 디지털 조선까지 열한 개 중에 다섯 종목 매수 체결됐고요. 자, 그 중에 와이비엠넷은 좀 상승하면서 네, 이 퍼센트, 사 퍼센트 절반 매도됐고, 자, 디지털 조선 같은 경우는 뭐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마감했는데 오늘 뭐 전체적으로 종가 베팅에 네, 매수된 종목들도 뭐 수익이 난 것으로 네, 지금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네, 계좌는 수익이 많이 났을 것이고 뭐 코스닥 지수만큼은 날 수 없었던 게 저희가 현금 비중이 오늘 시작할 때부터 좀 높았기 때문에 수익률이 이 점 칠 퍼센트까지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일 퍼센트대 이상 수익 올린 것으로 보이고요. 자, 수익률은 어, 이번 주 마지막 날 체크해 보겠고 매매 수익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월 십오일 매매 수익 현황 보면 매수가 삼천만 원, 매수 다섯 종목 됐고요. 오늘 매도 금액이 네, 살짝 더 많았습니다. 자, 오늘 매도한 종목들 보면 시장 강했는데 뭐 수익률 아주 잘 나온 종목 없죠. 전체적으로 한 이 퍼센트 올라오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매도했고, 루멘스는 어제 시간 외에서 일부만 매수했다가 오늘 뭐 그래도 삼 퍼센트 가까이 수익 잘 났네요. 자, 일 퍼센트 이상 수익 난 종목 와이비엠넷 오늘 절반 매도된 거 포함해서 총 여섯 종목 육 승 기록했고요. 자, 중앙에너비스, 그 다음에 와이제이엠 게임즈는 절반만 매도됐습니다. 네, 육 승 이 무. 그 다음에 광진윈텍, 광진윈텍 오늘 손실 좀 줄이면서 전량 매도했고요. 자, 디자인 일부, 아이컴포넌트, 쎄미시스코 일부씩 매도. 그래서 육 승 이 무 사 패. 네, 오늘 육 승 이 무 사 패 기록했고, 손익금액은 이십이만 이천 원, 네, 육백만 원 기준으로 하면 삼 점 칠 퍼센트. 네, 오늘도 뭐 손익금액 플러스 났고요. 자, 손실 중이던 종목들도 대체적으로 다 올라왔기 때문에 오히려 오늘 계좌 수익은 손익금액 이십이만 원보다는 훨씬 큰 금액이 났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
자, 드디어 시장이 오늘 좀 반등을 해줬죠. 어, 계속해서 오월 들어서 뭐 하락장 보여주다가 진짜 간만에 코스닥 같은 경우 특히 더 뭐 상승을 많이 했는데 드디어 이제 바닥 찍고 좀 올라가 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. 이번 주 남은 목요일 금요일도 반등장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. 내일 목요일 방송으로 뵐게요. 네, 감사합니다.